경찰관이 고소 취하를 대가로 피고소인과 함께 수십만 원어치 저녁을 먹고 향응을 요구하다가 적발됐습니다. 비리가 끊이질 않는 서울 강남 파출소의 경찰관 얘기입니다. 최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술에 취한 50대 남성이 경찰관에게 항의합니다. 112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이 자신에게 불친절하게 대했다는 겁니다. 보다 못한 경찰관 2명이 이 남성에게 수갑을 채웁니다. 결국 남성은 경찰관에게 욕설했다는 이유로 모욕죄로 고소당했습니다. 다음 날 이 남성은 식사 겸 술을 한잔하자는 문자를 받습니다. 바로 이 남성을 고소한 경찰관의 동료가 보낸 문자입니다.
오늘 시원하게 형님이 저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고 처음 본 사람들인데 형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형님이 시원하게 오늘 술 밥 사고 눈사람 가서 한 잔 시원하게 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 남성은 다음 날 경찰관들과 함께 식사하고 저녁값을 계산했습니다.
술바가지 밥바가지 다 뛰어야 되는 거야? 아주 양심들이 없어. 그리고 말이야, 눈사람까지, 내가 진짜 눈사람까지 가자 그러는 사람들이 어디냐고 말이야. 아니, 뭔 또 얘기를 하십니까?
그럼 화해자 그러니까 그래서 그 선의의 마음을 갖고 간 거예요. 그런데 가서 인사를 했더니 또 선배를 안다 그래 선배를 불러 같이 선배가 중재를 해서 서로가 좋게 끝나기로 하고 자기가 진정해 본 거래 진정을 취소하겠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향응을 요구한 사실이 없다며 남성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경찰은 진상조사에 착수해 방범 비상령이 끝나는 다음 달 초 징계위원회를 열 방침입니다. YTN 최현석입니다.